오케이. 아, 갖고 갈 수 있구나. 빨리 올라와봐. 10개.
어,
아, 아직, 걱정 마, 걱정 마, 걱정 마. 나도 그런 센스는 있어. 페이지 찾기. 뭐야, 이건 또? 뭐, 이 개똥 같은 그림이야, 또? 이 섬은? 야, 이거 이 섬! 클록스 할로우! 이 클록스 할로우잖아. 위에, 옆에, 왼쪽, 아, 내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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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 크록스 할로우. 야, 진짜 그림 봐봐, 그림. 크록스 할로우 아니야 이거?
비밀의 방 찾아야 돼, 여기.
형님 몬스터.
형 혼자 간다.
형님 캡틴 그거 챙겼습니까 형님?
뭐? 토템? 토템 어디다 놨는데, 니?
거기 떨궈 놨을 건데? 아닌가?
토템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들어가시죠 형님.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저기다.
일로 형님 일로.
야, 여기 뭐가 수상하지 않냐? 어?
장수벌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뭐야?
오. 오. 이게 모험이지? 뭐야, 여기. 뭐야?
형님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장수벌레 못 챙기나 이거? 못 챙기네.
이거 뭐지? 어우씨.
어? 등불을 올려 화로에 불을 붙인다? 형님?
아, 둘이? 알. 아. 오, 오.
뭐야?
오, 뭐야. 문 닫혔어.
물 찬다 물 찬다. 솔루션 입력? 아 형님!
이거 문양.
그게 무슨 소리야?
문양대로 이거.
아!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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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형 기다려봐.
장수풍뎅이? 이건 칼드네. 칼드네?
어.
칼드네? 칼드네. 솔루션 입력.
어.
두 번째 거. 물, 물, 물. 장수풍뎅이.
아니야, 그 전거. 물, 물, 물. 풍뎅이. 그거.
어?
아니야, 그거야. 아니, 그거 말고. 그 다음. 이거.
여기.
어.
솔루션 입력.
오. 그 다음에, 풍뎅이.
이거. 이거?
사람 3명. 사람 3명.
사람 3명.
사람 3명. 뭐야?
아, 뭐야. 형님. 이거 보십시오. 그림, 그림, 그림.
뭐.
사진에 풍뎅이가 있고, 그 앞에 뭐가 있다. 돌풍뎅이, 돌풍뎅이. 보이십니까, 이거?
어디?
밑에, 밑에.
보여, 보여.
이걸 찾아가라는 소리 같은데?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먹어, 일단 먹어, 여기 있는 거.
예, 일로 와보시죠. Come on, come on, come on. 보이십니까? 땅 파니까 나온 거.
어디요?
바닥이에요, 형님.
아, 예. 잡았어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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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빨리 고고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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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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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 안에, 요 안에, 요 안에. 아니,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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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밑에, 밑에, 밑에.
아. 하나 더 필요한데? 아, 3개가 필요한데?
다음 위치, 다음 위치, 다음 위치. 아, 이거 어딘지 압니다, 어딘지 압니다.
어디 아닙니까?
얘네부터 일단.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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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잘 찾아. 보고.
형님, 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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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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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케이.
형 오시면 넣겠습니다.
오케이. 컷, 컷, 컷.
바뀐데요?
이 얼굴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냐?
무슨 얼굴 말입니까?
이 뒤 바위 얼굴.
얼굴! 밖에 있는데?
아, 일로 와봐. 콜라 일로 와봐. 어딨지?
찾고 있습니까, 형님?
나 지금 찾고 있어. 위까지 올라와 버렸거든?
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애들.
사람 얼굴 모양의 바위. 사람 얼굴 모양의 바위. 와, 여긴 뭐야? 어, 깜짝아. 아, 너 진짜 너무 많이 느꼈어, 진짜.
딱 얘네가
응.
딱 봤을 때 거기 있었지 않습니까?
약간 풀 있고
그 바깥쪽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가해? 맨 가해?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맨 가해 쪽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콜라야, 여기 있어!
아, 확인. 땅 파겠습니다. 예.
별의별 해골이 다 있구만.
형님? 오케이, 오케이.
내려가자.
넣으십시오, 형님.
오케이.
녹화하고 있지 말입니다, 형님.
어? 어, 녹화하고 있어.
다행이다. 앞에, 앞에, 앞에.
슈라우드 브레이커 집기. 갖다 주면 되지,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끝인가?
아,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그럼 일단 배 간다, 형은. 야, 이거까지는 저장이 되나봐, 콜라야. 야, 막,
아, 우리한테 쏘네, 우리한테 쏘네.
날라오는데? 아, 야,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아, 그냥 도망가자.
아유, 형, 움직이시죠, 움직이시죠, 형님.
야, 우리 난파됨 작살나 끝나는겨. 제발, 제발, 콜라 도망가자. 제발, 콜라 도망가자.
아, 형님, 아니, 도망가면 됩니다. 도망가면 됩니다, 형님, 저희.
도망가자, 도망가자. 제발 도망가자.
다, 뭐야? 다 뭐야? 다 왜 내렸습니까?
내가 안 내렸어. 나 물퍼내고 있는데 뭔 소리야.
형님, 저희한테 옵니다.
도망가, 도망가자. 제발 도망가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미안해. 아, 미안해. 우리 진짜 든 거 많거든?
형님, 형, 멈춰보시오, 멈춰보시오.
왜 나 지금 고쳐야 돼, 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고친 중, 형님.
어. 야, 도망가, 도망가. 진짜. 야.
어디 방향, 어디 방향입니까? 오케이, 오케이.
S, S, W, S, W.
아, 근데 쟤네 저희 마을에 정박해도 쟤네 쫓아옵니다. 그건 아셔야 됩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8.
뭐가 괜찮은 겁니까, 형님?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아, 쟤네 딸핀데, 지금. 안 돼. 아, 이러면 못 맞추는데? 이러면 못 맞추는데?
일자로 맞춰줄게, 일자로 맞춰줄게.
가라앉는다. 형님, 이겼습니다.
오케이. 훌륭하구나, 제군.
저희 여기 세우시고, 형님. 버립니까, 쟤네? 한 바퀴 돌리고, 한 바퀴 돌리고.
나 대피 상자 두 개야. 콜라야.
우리 뭐야? 형님, 혹시 저희 연애 일치입니까?
그런 거 같아.
그렇게 너무 늙었는데?
야, 이거 오늘 진짜 많이 벌겠다, 우리 돈.
근처 마을 한번 형님 볼까?
가시면 됩니다.
형님이 아니면은 어디로 갈지 말해주십시오.
뭐가?
제가 운전하겠습니다.
오케이. 다 된 거지? 우리 SW 바로 앞에 저기야.
안에 물건들 좀 있긴 한데.
바로 앞에. 야, 그리고 저 상자 안에 해골 더 많아, 더 있어. 뭐야? 여기야? 아, 배 고쳐올게.
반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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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
괜찮아? 배 고쳐올게. 어. 괜찮아, 괜찮아. 마음껏 고쳐. 어, 뭐야. 괜찮아, 괜찮아. 또 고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이까지 걸로.
형님, 요쯤에 세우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배 있다. 사람 유저배.
입니다.
오케이. 근데 안 보인다.
어차피 저희한테 옵니다, 쟤네.
뒤에 있나? 어! 어!
오! 오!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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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는.
꽂았다, 형님.
어, 우리 빠르게 간다. 배가 빠르게 간다.
잭살 꽂았습니다, 형님.
오케이. 죽이자.
잭살 하나 더 꽂고.
야!